손흥민과 임영웅의 공통점 7가지를 알아봅니다. 첫째, 축구를 너무 사랑하고 실력 또한 출중하다. 임영웅은 연예인 축구 1위라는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실력이 좋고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1위를 달리고 있는 현역 선수입니다. 둘째, 인성이 남달리 좋고 인물 또한 빠지지 않는다. 손흥민은 인터뷰 시 자신보다 팀을 우선시하는 겸손함, 경기 후 사인회 등의 팬서비스 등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임영웅은 단순 기부를 넘어 소아암 치료비 지원이나 어린이 난방비 지원 등 다양하게 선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셋째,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스타다. 특히 손흥민은 열혈 남성 축구팬이 많고 임영웅은 여성팬이 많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넷째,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신랑감이다. 사위 삼고 싶은 사람이 많고 결혼을 염두한 여성들 또한 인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다섯째, 파도 파도 미담과 칭찬만 나온다. 임영웅은 꾸준한 선행을 하고 있고 손흥민은 배려심 가득한 예절이 해외 언론 칭찬이 자자합니다. 그동안 언론에서 흠잡을 곳이 없는지 기사화된 내용이 거의 없었습니다. 여섯째, 둘 다 30대 초반이고 키가 큽니다. 손흥민은 33세 183cm이고 임영웅은 32세 182cm로 엄청 큰 키입니다. 일곱째, 연봉이 나보다 많다. 손흥민의 연봉은 약 176억 원이고 임영웅은 행사비와 광고비 등을 합쳐 500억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손흥민은 재계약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연봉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